직권진행주의는 이제 우리가 소송에서 당사자한테 주도권을 준 것은 처분권주의와 변론주의라는 이 어떤 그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싸움의 내용에 관한 알갱이에 관한 거고, 지금 절차는 나 입장에선 절차가 대단히 중요하고 당사자의 절차 보장 생각하니까 이게 만만하게 볼 게 아니죠. 그러면 우리는 절차법을 하는 거니까 만만하게 볼 건 아닌데, 요거는 지금 법원한테 주고 있으니까 아무리 법원의 직권이지만 절차 진행 같은 것은 당사자를 좀 헤아려 줘야 된다라는 그런 영역이죠. 그래서 진행, 절차 진행은 직권으로 한다. 그래서 그것을 표현한 말이 소송지휘권이에요. 소송, 그러니까 법원이 소송지휘를 하는 거죠. 기일을 잡고 뭐, 뭐 이런 것, 그다음에 성명권을 행사하고 이런 거 뭐 딱 언제 해야 되는지 뭐 그거 없죠. 법원이 소송지휘로서 하는 거죠. 그런 소송지휘권의 개념이 나오죠. 이런 것에 대해서는 거꾸로 당사자가 태클 거는 제도가 거꾸로 있죠. 아까 변론주의에 대해서는 성명권의 법원이 이제 좀 보완해 주는 게 있는데, 지금은 절차 진행은 법원 측에 맡겨져 있는데 당사자가 태클 거는 건 절차 진행에 대한 이의권, 옛날에 책문권이라고 불렀었어요. 그래서 소송지휘에 대해서 당사자가 소송 절차에 관한 소송 절차에 관한 이의권이라는 게 이 다시 백삼십오에 있어요. 종래 용어로 책문권이에요. 그래서 소송 절차에 대해서 이의를 하는데 이 이의권은 그때 훈시 규정 한번 내가 얘기했는데 그거와 관계됐어요. 우리가 그 이 다시 백삼십육 그림을 보면 소송법규에는 효력과 관련된 규정과 효력과 상관없는 훈시 직무상에 그냥 되도록 지켰으면 또는 되도록 자기네 절차의 진행의 흐름상 만들어 놓은 규정인 것이 있고 효력과 관계된 규정이 있다라고 이 다시 백삼십육의 그림이 있는데, 이런 효력 규정에는 반드시 지키고 안 지키면 효력이 좌지우지되는 강행 규정으로서 당사자한테 맡겨지지 않고 그냥 무효가 되는, 안 지켜졌을 때 이 강행 규정과 당사자한테 맡겨졌다, 당사자에 따른다는 의미에서 임의 규정이 있는데 이 소송 절차에 관한 이의권이 거기와 연결돼요. 그래서 당사자가 그 문제된 것에 대해서 이의를 하지 않거나 이의권을 포기하면 오케이가 된다라는 것은 강행 규정은 그럴 수가 없죠. 당사자에 의해서 효력의 좌지우지가 있는 건 아니니까 강행규정은 절차 이의권의 대상이 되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절차 이의권의 대상이 되는 것은 그 효력 규정 규정, 규정 중에 임의 규정이 그 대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예컨대 송달의 흠은 송달이 잘못됐다 하면 당사자가 문제 안 삼으면 괜찮은데 뭐만은 송달도 문제가 되냐면 강행규정이냐면 판결이 송달된 것은 이 주간의 항소기간 확정되느냐가 되게 중요하니까 다른 송달은 괜찮은데, 그래서 절차 이의권의 대상이 되는데 판결 송달만은 아니다라는 게 하나 중요해요. 그래서 거기 보면 백이십삼 면에 열째 줄 보면, 열째 줄, 아홉째 줄 보면 가령 송달의 흠 등은 절차 이의권이 대상이 된다면서 다만 불변기간의 기산점이 되는 판결 정본의 송달은 에 관한 흠은 달리 본다. 요거 계속 물어봐요. 그래서 이건 선택형에서 물어보죠. 선택형에서. 그러니까 송달의 흠은 일반적인 송달은 당사자가 흠 문제 안 삼으면 되는데, 이게 항소기간 같은 거 따지는 그 판결문 송달 때부터 이 주간 항소기간의 그 기간에 항소기간이 있는데 그런 것 등은 흠이 있을 때 이렇게 절차 이의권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본 그런 거죠. 그래서 그게 하나 포인트고, 일반적인 소송 절차에 대해서 강행규정이라는 거 빼고는 임의규정에 어긋난 것은 절차 이의권의 대상이 된다라고 해서 절차 이의권에 대해서는 이 다시 백삼십구에 포기한다라는 개념과 이 다시 백사십에 이의권이 상실된다는 개념인데, 실제 절차 이의권을 적극적으로 조문에 표현한 것은 아니고 백오십일 조가 그 조문인데 소극적으로 이의권이 이런 이런 경우에 상실된다는 식으로 규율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백오십일 조 한번 읽어줘봐요. 백오십.
백오십일 조 소송절차에 관한 이의권. 당사자는 소송절차에 관한 규정에 어긋난 것임을 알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바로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하면 그 권리를 잃는다. 다만 그 권리가 포기할 수 없는 것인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.
앞에 그러니까 임의 규정의 경우에 이제 상실된다. 그 다음에 다만 그런 규정이 아닌 거는 강행규정 같은 건 뭐, 뭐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은 뒤집어서 그러면 강행규정 같은 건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다라는 식으로 표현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절차 이권을 뭐 갖는다라고 적극적으로 표현되지 않고 이렇게 상실, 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대상이 되는 것은 임의 규정이다 를 전제로 하는 것이다까지 하고요. 여기까지가 일단 지금 당사자와 법원의 운영에 있어서의 주도가 어떻게 되느냐 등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서부터 지금 해왔냐면 법원과 당사자의 기능 분담인 제사 절을 옆번호 이 다시 팔십팔부터 지금 이 다시 백사십까지 했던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소송행위가 남았는데 여기까지 질문 있으면 해요. 여기까지 질문. 이해됐어요? 수고했어요.